할렐루야! 안중교회 성도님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주 종려주일부터 한 주간 고난주간으로 지키고 있습니다. 안중교회에서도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와 개인 경건 훈련을 작정하고 스스로 점검하며 고난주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안중교회 실버에서부터 어린 유아, 초등학교 어린이들까지 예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시기 위해 가신 십자가 사랑의 의미를 마음에 새기고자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묵상하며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에 참여하고 계시지요? 고난주간 주제는 십자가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길을 걸어가신 한 주간 예수님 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열광하던 무리들, 동고동락했던 제자들, 믿음의 동역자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뒤쫓았습니다. 그러나 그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모두 사라졌습니다. 자신들이 기대했던 왕의 모습과는 너무나 다른 로마 병정들에게 잡히시고 재판받으시고 홍포를 입으시고 뺨을 맞으시고 채찍질 당하시는 예수님 곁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스스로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고난주간 예배당 강단 위에는 큰 십자가가 서 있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오늘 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나는 십자가 앞에 어떠한 사람으로 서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삶과 분리되지 않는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그 구원의 길은 우리의 일상과 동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외면하고 묻어두었던 부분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나의 연약함을 예수님 앞에 내어놓으시며 그 십자가 사랑을 의지하여 주님 앞으로 나아오십시오. 예수님이 내 안에 주인 되시기 위해 내가 버려야 할 것, 힘들고 아프지만 예수님 앞에 토설하고 자백해야 할 죄를 올려드리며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될 때 우리는 부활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로 받았다는 것은 그 안에서 행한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걸음마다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인정하며 성령의 음성을 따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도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하고 기도를 통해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갔음을 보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 생각이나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홀로 앉아 계신가요? 코람데오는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할 때 정욕이나 이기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신뢰함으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기도는 순종의 첫걸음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본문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은 십자가 앞에서도 기도로 순종의 길을 가셨습니다. 안중교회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와의 영적 깊은 교제의 자리로 말씀의 빛 아래 우리의 영혼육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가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개인적인 점검을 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헤아릴 수 없는 넓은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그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음의 순종으로 섬김의 사랑으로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고난에서 소망으로 죽음에서 부활로 이루신 승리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도 날마다 경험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를 말씀 안에서 돌아봅니다. 하나님, 주저앉아 있는 심령들 다시 한번 말씀 앞에 나를 세우며 기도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 십자가 사랑을 붙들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이 밤 하루의 피곤한 영혼육이 쉼을 얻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히 병상에서 신음하는 성도들, 가족의 아픔으로 간구하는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